안녕하세요. 사과나무 공방입니다. 일단 붓펜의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자, 붓펜은 이렇게 길쭉하게 생겨 있어요. 그쵸? 일단 선연습, 캘리그라피를 하기 위해서는 선연습이 필요한데 이 도구와 친해지, 친해지는 시간을 갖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가느다란 선, 그리고 조금 더 두꺼운 선, 그리고 조금 더 두꺼운 선을 표현을 할 때 붓을 너무 꾹 누르게 되면은 얘가 부러져 버려요. 그래서 적당한 힘을 가지고 붓을 뉘어서 이렇게 두께를 표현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가로도 마찬가지. 하나, 두 번째 손에 붓을 놓고 엄지로 눌러주시고 세워서 잡으시면은 가장 가느다란 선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두꺼운 선은 붓의 끝부분을 조금 더 지그시 끌고 간다 생각을 하시고요. 좀 두꺼운 선이 필요하다 할 땐 붓을 뉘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가로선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뉘어서 표현을 해주시면은 두꺼운 선이 어느 정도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곡선을 이용하는 선은 이렇게 S자 모양으로 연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굵기도 가늘다가 눌러서 두껍게 표현해 주시고, 두껍다가 가늘게 표현도 해주시고, 이렇게 다양한 선 연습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래로 위로, 그리고 뒤에서 아래로 선 연습을 해주시면 다양하게 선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곡선은 꼭지를 하늘로 세워서 에이포 용지나 이면지를 활용해 주시면 붓펜은 연습하는 데 있어서 무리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지그재그도 연습을 해보고요. 음. 글씨를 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 굵기의 변화입니다. 굵기의 변화. 가늘고 두껍고 두껍고, 네, 이렇게 굵기의 변화와 그다음에 위치의 변화입니다. 위치의 변화는 내가 글씨를 쓸 때 소곤소곤 일자로 쓰지 않고요. 소곤소곤, 소곤소곤, 소곤소곤. 자, 실제로 액션을 취하는 듯한 느낌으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글씨를 쓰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크기의 변화가 있어요. 크기의 변화는 소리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소리. 작은 소리는 작게 쓰고 큰 소리는 크게 쓰겠죠. 자, 작은 소리는 번개가 칩니다. 우르르 이렇게. 근데 큰 소리는 쾅 이런 식으로 작은 글씨와 큰 글씨, 가는 글씨와 두꺼운 글씨의 차이에 갭을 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자, 제가 준비해드린 색연필은 수채 색연필이에요. 이렇게 먼저 진한 색 색칠을 하고 힘을 빼서 연한 색 색칠을 하고요. 자, 이렇게 색깔별로 색칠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이거를 물감처럼 변형을 할 수 있는 색연필도 흔하지 않아요. 이렇게 열두 가지 색깔이 들어있는데 투톤 그라데이션으로 표현을 하고 물로 펴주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진하게, 그 다음에 힘을 빼고 연하게. 자, 수채 색연필 안에 붓이 들어있어요. 이 제가 수채 붓을 넣어 드렸는데요. 이렇게 열면은 뒤에 짠, 물을 넣을 수 있어요. 물을 넣어서 꾹꾹 눌러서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또는 그냥 물을 찍어서 색칠을 해도 돼요. 저는 물을 찍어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붓에 물이 많기 때문에 꼭 물기를 털어주세요. 털어주고 진한 색에서부터 쭉 문지르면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그러면 물을 타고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생기죠? 자, 다시 한번 물을 묻혀서 물을 깨끗이 털고 진한 색부터 색연필이 물감으로 바뀌게 이렇게. 자, 색칠은 하지 않았지만 아래까지 내려와야지 이 색이 아래까지 끌고 내려올 수 있어요. 자, 물기를 털고 초록색, 그 다음에 연한 색 아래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물기를 털고 초록색, 그 다음에 연한 색, 이렇게 연습을 하면 수채 느낌도 만들 수 있고 풍경이나 배경을 표현할 수도 있어요. 자, 꽃을 표현을 할 때 동그라미를 그리고 색칠을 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물기를 가지고 진한 색부터 발라서 이렇게 색칠해주면 색깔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색연필과는 또 다른 느낌이죠. 자, 색연필은 이런 느낌이라면 물감은 물기를 털어내고 물을 가미를 해서 물감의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좀 더 뭔가 멋을 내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좋은 말을 할 때 마음을 담아서 글을 쓸 수가 있겠네요. 음.
자, 물기를 깨끗이 털어내고 물감을 펴줍니다. 색연필이 물감으로 바뀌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요렇게 하고 넌 꽃이 되리라, 이렇게 글씨를 써주면은 조금 더 재미있게 캘리그라피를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받는 사람도 더 행복할 거고요. 자, 이렇게 했는데 나는 그림을 너무 못 그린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라인을 넣어주시면 돼요. 꽃에 라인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 자, 초록색도 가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붓을 이렇게 넣어주면 명함도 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